좀 이상한 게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아내분이 이제 하도 좀 이상하고 연락이 뜸하니까 이 남사친의 SNS에 들어가 봤어요. 도대체 무슨 일을 하나. 근데 SNS에 좀 이상한 사진이 계속 올라오는 겁니다.
네.
자신의 전 남편과 찍은 사진들이 많이 올라오기 시작한 겁니다.
네.
좀 이상하죠?
아, 남자끼리 저런 사진
저게
아, 이거 좀 그렇다.
찍나요?
아니, 남자끼리 손을 잡아요?
그니까. 남자끼리 이거 너무 별로다.
이건 별로죠. 네, 사실 이거는
남자끼리 이거 아니야. 남자끼리 이거 아니잖아요.
아니 이거는 할 수 있어요.
그건
근데 깍지는
아, 저 깍지 꼈어!
그리고 저기가 또 에펠탑이 보이지 않습니까?
파리죠.
또 파리지 않습니까? 저 둘이가 그 바쁜 사람이 시간을 맞춰가지고 파리까지.
이거
탁 대표님 혹시 신사무장님이랑 하트 한번 만들어 보세요.
<laughs> 아마 예.
하트 한번 만들어 보세요. <laughs> 진짜 궁금해서. 아니, 두 분이 가능하면 문제가 없는 거니까 한 번만 만들어 봐주세요.
아니 할 수는 있어요.
한번 해보시죠.
한 번만.
근데 한 번도 해본 적은 없는데.
얼굴이 빨개져.
이게
얼굴이 자꾸 빨개져요.
아니 할 수는 있어요.
하트 한번 만들어봐요.
이거 뭐.
할 수 있지 뭐.
하트 한번 둘이 만들어 보세요.
손이 안 떨어지는데. 손가락이 안 펴지는데요. 자, 딱 되는 거죠.
얼굴 진짜 빨개지네.
아, 이거.
너무 어색하죠?
손 잡는 거, 손 잡는 거 둘이.
아
깍지
아, 이거.
저는
가능해요?
깍지, 깍지.
깍지 가능해요?
아, 저 지금 손에 땀 나는 거 봐요. 네, 와, 지금 손에 땀 나.
나도 지금.
저 생각만 해도 손에 땀이 나요. 나 이거 못해.
아니, 그러니까 진짜로 얼굴이 빨개지셨어요. 아니, 생각만 해도 얼굴 빨개지는 거예요.
하여튼 이 계속 올라오는 이 두 사람의 사진을 보면서 또 여자들의 촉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
아
네.
뭔가
오죠.
저거는
쎄한 느낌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이상하다, 이게 뭔가 있다. 뒷조사를 이제 하기 시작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증거가 나왔는데 사무장님께서 준비를 해주셨는데 첫 번째 증거부터 보여주시죠.
예. 네, 일단
자, 일단 설명해드리면 왼쪽에 있는 게 전 남편의 이제 파일럿이라고 했죠. 비행 스케줄입니다. 근데 오른쪽을 보시면 이 남사친도 이제 파일럿이거든요.
아, 그래요?
이제 부기장인데 두 개의 스케줄을 보면 똑같습니다.
아, 진짜?
그러니까 전 남편의 스케줄과 이 남사친의 스케줄이 똑같은 거죠. 그러니까 어디를 뭐 프랑스를 가든 뭐 미국을 가든 같이 가는 거예요.
근데 이게 스케줄을 이렇게 맞출 수가 있어요?
본인들이 이제 신청을 한 거겠죠. 이제 같은 데로 가게
아, 이렇게 가겠다.
그럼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
맞춰서. 그렇죠.
예, 그거는.
물론 그럴 수 있는.
왜냐면 아니 그리고 일하다 보면은 왜 우리도
친하니까.
네.
케미 잘 맞는 사람 같이 이렇게 스케줄 지금 프로그램 두 분이 몇 개를 하세요?
맞춘 건 아니에요. 아니, 그런 식으로 저희를 저렇게 주인공처럼, 아니, 저기 그 마치 저 주인공처럼 저희를 이렇게.